이 식물 좀 한번 봐보세요. 요, 요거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잎이 요렇게 잎이 말입니다. 이렇게 줄기에 바짝 이렇게 잎줄기가 없이 바짝 붙고요. 열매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생겼죠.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떡갈나무입니다. 떡갈나무. 자, 떡갈나무도 이렇게 지금 도토리가 달리고 있네요. 그죠? 어. 도토리가 달리는 게 여간에서 볼 수가 없는데 요렇게 이렇게 달렸습니다. 이 떡갈나무는 뒤로 딱 뒤집어 보면 이렇게 흰색 흰색 잔털이 있어서 이렇게 희게 보이죠? 떡갈나무의 저 껍질 있죠? 껍질도 약으로 씁니다. 곡피라 그래가지고 저 껍질에 거칠거칠한 부분은 빼고 여름에 채취해서 말리는데, 요거는 설사를 좋아지게 하고 장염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. 자.